여러분 안녕하세요. 퍼피엔젤 민디입니다. 오늘은 퍼피엔젤 신상 에어 1 시리즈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이번 신상 패딩은 기존에 퍼피엔젤이 가지고 있던 막 패딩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인데요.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설명해드릴게요. 일단 제품의 내부 충전재랑 원단 자체가 아예 싹 바뀌었는데요. 이 원단은 훨씬 더 좋은 방수가 무려 5000mm나 되는 그런 원단이고, 내부 충전재는 이 솜 양을 일일이 다 무게를 재서 직접 이 칸칸마다 솜을 집어넣은 그런 방식의 패딩입니다. 그런 공정 과정을 거치면서 훨씬 따뜻하고 훨씬 부드러운 패딩이 만들어졌는데요. 굉장히 착용감이 좋은 제품인데요. 무게 또한 너무너무 가볍고 얇아서 모든 강아지들이 불편함 없이 활동을 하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오버롤 또한 남녀 공용과 여아 모두 다 디자인이 나와 있는데요. 이 오버롤은 패턴 뒷다리를 패턴 수정을 굉장히 여러 번 거쳐서 슬개골이 안 좋은 강아지들도 불편함 없이 입을 수 있게 정말 연구를 많이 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베이직한 컬러들과 디자인으로 어떤 제품들과도 매치해서 입어도 잘 어울리는 패딩인데요. 이렇게 데일리 오버롤과 함께 입어줘도 좋고, 대박이가 입고 있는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함께 매치해서 코디해도 정말 예쁜 아이템입니다. 그럼 에어 1 조끼를 한번 대박이한테 입혀볼게요. 이렇게 대박이한테 조끼를 한번 입혀봤는데요. 이 제품은 일단 안쪽 블랙 포인트 컬러와 이렇게 밴드 검정색 포인트로 컬러 매치를 해줬는데요. 이 밴드 또한 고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이런 디테일들 때문에 댕댕이들이 착용했을 때 굉장히 편한 제품입니다. 대박이는 옷을 좀 잘 입는 스타일이에요. 일단 제가 입히기 편한 방식으로 오버롤을 한번 입혀볼게요. 조끼를 오버롤과 함께 코디해봤는데요. 이 코디는 조끼에 있는 블랙 포인트와 오버롤 블랙을 함께 매치해준 스타일입니다.